그 게임 하신 분 혹시 어렸을 때 선수 생활 안 했어요? 약간 그 어렸을 때 놀아본 그 센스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게 없이? 근데 서브를 그렇게 넣는다고? 와, 진짜 잘 치는 거네, 그럼.
아, 그래요?
탁구장에 살았든지 진짜 잘 치는 거죠.
아, <laughs>
이승환님보다 3살이 어린데 제가 봤을 때 그 정도 구력은 최소한 10년은 쳐야 돼요.
맞죠?
최소한.
탁구는 오래 치지 않았을 거예요. 아마 중고등학교 때 쳤던 걸로 알긴 해요.
근데 그것도 중고등학교 때 지금 막 이렇게 탁구장에 치는 것처럼 막 그냥 노는 게 아니고 어느 정도 좀 탁구 물을 먹어봐야지 그게 나오는 거거든요.
진짜 열심히.
게임 하실 때 딴 거 없어요.
네.
오히려 공은 잘 맞았죠, 그런 분들이랑 하면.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첫 번째 리시브. 서브가 워낙 좋아요, 그분이. 워낙 좋기 때문에 좋은데 여기서 막 이렇게 던져가지고 막 요 안에서 막 이렇게 막 튀게도 넣고 요 안에서 막 흔들어가지고 막 이렇게도 넣고 깎고 막 돌리고 하잖아요. 근데 그거를 다 선제를 잡을 수는 없지만 또 그분의 그 서브에 비해서 조금 다행인 건 뭐냐면 막 그렇게 타이트하지 않다는 거예요. 막 다 막 하는 게 아니고 백쪽으로 오면 커트도 하고 쇼트도 하고 막 억지로 돌아서고 그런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이승환님이 물론 이렇게 상대 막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었을 때 먼저 걸어주면 좋지만 안 됐을 때는 커트 또는 그리고 이승환님이 반회전 바꿔 서브 넣어보세요. 그분이 그런 서브를 넣었을 때 이승환님이 약간 애매하게 여기서 이렇게 갖고 약간 이렇게 줬을 때 있죠. 이럴 때 그런 데서 실수가 나요. 확실한 커트라면 확실한 커트를 묶어주고 그분이 돌아서고 어정쩡하게 돌면은 돌아서 들면 돌아서 때려버리게 하는데 이승환님 오히려 그냥 회전 결을 이용해서 본인도 의도적으로 그렇게 한 건 아닌데 뭔가 약간 타이밍이 안 맞아가지고 어정쩡하게 들어가서 더 어렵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리시브를 할 줄 알아야 돼요. 그리고 잘 돌아서 한 방이 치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묶어줄 수 있어야죠. 이런 게 그렇죠. 지금. 이런 게 그렇죠. 지금. 이런 류의 서브가 많았거든요. 커트 양이 많은 것보다 횡회전 양이 좋은 건데 지금 어때? 지금 엄청 깎진 않았죠. 근데 이승환님이 낮게 길게 찔렀잖아요. 그게 이제 길게 오면은 더 좋은 볼이 되는 거예요. 이런 리시브 할 줄 알아야 돼. 물론 그렇죠. 물론 다 걸면 좋죠. 근데 서브가 제가 봤을 때 워낙 좋아요. 이승환님이 다 선제 잡고 하기에는 좀 버거운 서브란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그런 서브가 이렇게 들어오면 그렇죠. 이런 게 있어야 돼요. 그래서 아예 뭐 물론 공격도 좋지만 상대방의 서브 파악해서 내가 선제 잡아도 몰라 별로 이렇게 재미를 못 보면 아예 그냥 지금같이 몰아주고. 왜냐하면 이게 없잖아요. 결국은 편을 더니까 그거 갖다 이거 갖다 백으로 풀리게 하는 스타일도 아니고 좀 뜨면은 돌아서면 돌아서 제끼지만 안 뜨면 못 제낀단 말이야.
저 워낙 커트랑 쇼트가 좋으니까 제가 걸어도 약간 좀 불리한 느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돌리고 시작하니까 오히려.
그렇죠. 그러니까 그때는 어떻게 하면 아예 몰아주고, 그럼 낮은 거는 어떻게 해? 그분이 어떤 시스템 갖고 있냐면 이승환님한테 서브를 뜨게끔 넣어요. 뜨면 돌아서 제낀단 말이야. 그런 시스템인데 거기서 지금같이 이렇게 낮게 눌러주면은 루프를 걸겠죠. 그러면 빼면 유리하잖아요. 그러니까는 이런 서브가, 이런 어려운 서브가 들어와도 이승환님이 이렇게 약간 커트나 어중간한, 그렇죠. 이걸 더 지금 여기 떨어져. 더 과감해야 돼요.
쭉, 그렇지. 쭉, 그렇지. 횡회전량이 더 많아도, 회전량이 많아도 더 누를 수 있어야죠. 그러니까 안 되진 않잖아요. 상대방이 커트가 없고 횡회전이 아무리 많아도 커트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죠? 각도로. 그냥 짓이겨 버린다는 느낌. 쭉, 그렇지. 그렇죠. 이런 리시브가 필요해요. 그러면 돌아와서 잘해봤자 루프 여기는 어좀 맞을 것 같으니까 여기로 건단 말이야. 그러면 빼고 쫓아가서, 그렇죠. 그거만 하면 돼요. 그거만. 자, 그렇죠. 자, 그렇죠. 그리고 또 한 번씩 뭔 서브 넣냐면 튀는 서브 이런 거 있잖아요. 물론 걸면 좋아요. 안 걸어도 돼요. 오히려 그냥 둔탁하게 툭 툭, 그렇지. 이런 느낌. 그리고 더 코너 몰아줘야죠. 그렇죠. 그러면 뭐 마쇼트 하면 이승환님이 유리하죠. 그죠? 이렇게 갖고 와야 돼요. 그 리시브 그것만 할 줄 알면 돼요. 그리고 나서 이제 뭐 전체적으로 공은 잘 맞았는데 딱 이승환님이 좋아하는 볼 플레이란 말이에요. 그죠? 물론 그분이 약간 뭐 더 노련미도 있고 감각도 좋고 하니까. 그런데 딱 두 개예요. 이거 리시브하고 롱플레이.
그럼 리시브는 결국에는 그거네요. 그러니까 이제 그 이전 경기 그 횡도 그렇고 그냥 자꾸 뭐라고 애매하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물론 선제적으로 공격하고 하는 건 좋지만 이 전 게임도 그렇고 이 게임도 그렇고 별로 재미를 못 본 게임이란 말이에요. 이승환님이 선제 잡는 거에서. 그러면 이제 루트를 바꿔야 되는 거죠. 어차피 걸어봤자 몰아주고 얻어맞으니까는 대신 그거를 정직하게 깔끔하게 주는 게 아니에요. 약간 그런 것도 좋아요. 이쪽으로 빼보세요. 그렇지. 더 약간 더 쿡, 더 많이 몰아야지. 여기다 한다는 생각으로, 여기다. 그러면 뭐 하냐면, 그렇죠. 쫓아가서, 그렇죠. 그러면 이승환님이 맞드라이브 하든지 아니면 미들까지 와서 쇼트로 백으로 넘긴 다음에 하면은 그걸 제끼든지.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쫓아간 거를 제끼는 건 좀 무리예요. 근데 어차피 이렇게 가니까는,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여기서 오면은 이제 이승환님 끝나면 되는 거죠. 그리고 롱플레이 같은 경우는 거기 구장이 워낙 높고 조금 그분이 로빙도 잘 뛰기 때문에 로빙 띄우는 거는 사실 뭐 못 때릴 수 있지만 맞드라이브 같은 거는 좀 질기게 하려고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원세트하고 차이점이 뭐냐면 이승환님 전체적으로 게임할 때 원세트는 약간 주춤거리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 게임하고 두 번째 게임이요?
근데 아니요, 원세트. 오늘 제가 본 경기의 원세트는 뭐가 있냐면 서브 놓고 떨어져 계세요. 그래서 3구 미스가 많이 나오고 3구에서 별로 재미를 못 봤단 말이에요. 왜냐면 다 여기서 걸어요. 되게 멀다고 느껴지면 사실 되게 어떻게 보면 되게 평범한 커트인데도 이승환님 서브 놓고 되게 떨어져 있으니까는 근데 2세트부터는 안 떨어졌어요. 그러니까는 2세트부터 3구가 딱 잡히는 거거든요. 1세트 게임하고 1세트 게임 보세요. 서브 놓고 벌써 이렇게 떨어져 이거 할 준비하고 있단 말이에요. 포핸드도 헛스윙하거나 미스나는 게 다 약간 이런 느낌인 거거든요. 그렇죠. 근데 2세트부터는 앞에서 본인이 막 붙으려고 했어요. 눈에 보여 그게. 그렇게 하셔야 된다고요. 그러니까 서브 놓고 그렇죠. 그리고 그분 스타일이 어때요? 서브 놓으면은 이승환님 서브가 많이 깎여요. 어려운, 그러니까 쉬운 서브는 아니에요. 근데 조금 진짜 감각이 더 좋은 분들은 이제 뭘 하냐면 짧게 놓거든요. 근데 그분은 짧게 안 놨어요. 무조건 원바운드야. 그러면 이승환님이 본인 드라이브 기준이라면 다 걸 수 있어요. 다. 오히려 이거는 이승환님한테 유리한 볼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다 걸 수 있단 말이에요, 이거를. 근데 이게 초반에, 근데 어떻게 해주냐면, 보세요. 그거 갖다 그냥 팍 이렇게 찔러주진 않아요. 그냥 약간 안 나가게만 줘. 안 나가게 주는데 원바운드야. 이런 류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실 리시브가 그렇게 타이트하지 않아요. 그런다고 막 이거 갖고 장난치거나 그러지도 않잖아요. 어떻게 보면 깨끗하고 단순한 리시브인데 이승환님이 그거를 원세트에 공략을 했어요. 했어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근데 원세트는 그렇게 뭔가 안 통했는데도 한 7, 8로 졌단 말이에요. 이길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원세트를 따고 들어가야 더 쉽게 이길 수 있죠. 근데 원세트를 지고 들어가니까 질 확률이 높은 거예요, 아무래도. 그러니까는 자, 3구 한번 잡아보세요. 쭉 이거. 그죠? 이것도 걸 수 있는 거예요. 본인 드라이브 정도 갖고 있으면 이거는 웬만해서는 그죠? 미스나면 안 되는 거지. 그렇죠? 별거 아니거든요. 따지고 보면. 근데 그거를 한 5cm만 더, 공 하나만 더 앞에 잡아도 끌어올릴 거 조금 더 전진으로 걸 수 있고, 그죠? 전진으로 걸고 제낄 수 있단 말이에요. 자, 이것도 그죠? 애매하죠. 그러니까 이런 분들한테는 진짜 정확한 시스템이 있지 않은 한 억지로 돌면 안 돼요.
아, 그냥
예, 왜냐하면 그분이 리시브가 타이트하진 않지만 이승환님을 돌아서지 못하게 묶을 정도는 돼요. 그러니까는 차라리 그렇죠. 뭔가 시스템적으로 횡회전 넣고 여기로만 할 수밖에 없게 만들고 돌아서면 괜찮은데 평범한 노멀한 서브 넣고 돌아서면은 그렇죠.
여기도 나오고 여기도 다 나오니까.
돌아서도 뺀단 말이에요. 쭉 이게 이런 미스가 나요. 그죠?
네.
어려운 커트는 아니잖아요. 그죠? 분명히.
근데 이게 루프가 잘 나가는 게 이게 애매해.
그러니까
그러니까 커트가 안 찍혔는데 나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짤 때는 이제 그냥 몸으로 들어가니까 이렇게 낮은 건 째기 힘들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거를 커트가 안 먹은 게 아니에요. 지금은 적잖이 먹은 거예요. 왜냐 이승환님 서브가 많이 깎였는데 그걸 제가 놨기 때문에 낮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약간 어떤 느낌으로 봐야 되냐면,
이게 걸리는 게 많아요. 그러니까 걸리는 거 나가는 게 많아요.
근데 그걸 어떻게 걸어야 되냐면 루프를 약간 전진성 루프 같은 느낌 있죠. 약간 커트 한번 줘보세요. 여기서 잡아서 이런 루프보다는 제끼진 않아도 이런 루프. 약간 속도를 주는 전진성, 그러니까 하이로 띄우는 게 아니고 전진으로 뻗는 루프를 걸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승환님 이거 갖다가 더 늦춰가지고 더 올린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떨어져 있으니까. 근데 그걸 5cm만 붙으면 째지 못해요. 왜? 낮으니까. 근데 전진성 루프는 걸 수 있단 말이에요. 쭉, 그렇죠. 그런 느낌. 쭉, 그렇지. 이 정도는 걸 수 있거든요.
이게 근데 회전이 많이 안 먹는데 괜찮아요, 이 정도만.
그러니까 뭐가 회전이 안 먹어요?
그러니까 루프 드라이브는 이렇게 회전을 많이 먹어야 되는데 지금처럼 걸면 약간 깔린 게 약간 회전이 없어서 깔린 거 아니에요?
아무래도, 아, 지금 제가 걸린 게요? 아니요. 제가 밀려서 걸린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서 회전을 약간 끊어서 걸어야 되는 거죠. 개운한 볼이 아니니까. 자, 이런 느낌. 다시. 이런 거. 서둘렀다, 서둘렀다. 어깨 힘 빼고. 쭉, 그렇지. 이 정도만 걸어도. 지금 이게 뭐냐. 똑같은 루프를 걸어도 안 떨어뜨리고 위에서 건 거잖아요. 그러면 상대방이 느끼는 건 부담이 커요.
아, 이게 갖기 어렵나요?
그렇죠. 루프를 걸려고 늦추면 상대방한테 반박자 여지를 주잖아요. 근데 이건 여지가 없어. 세진 않는데 반박자 빠르게 들어오니까 상대방이 디펜스하기 훨씬 불안하죠. 그렇지. 괜찮아요. 근데 떨어져 있으면 이렇게 빗 맞는 것조차 안 된다는 거예요. 떨어져 있으면. 쭉, 아, 이것도 서둘렀다. 그죠? 지금 느낌이 어때요? 그냥 아무런 위력이 없었죠. 그죠? 서둘른 거예요. 쭉, 그렇지, 그렇지. 이런 느낌. 이런 드라이브 걸어야 돼요. 그런 분들이 할수록. 근데 two bound는 아니기 때문에 본인이 어쨌든 이승환님이 서브 놓고 two bound는 지키지 않았잖아요. 그죠? 근데 그분이 여기서 two bound까지 넣었으면 아마 게임이 훨씬 어려웠을 거예요. 쭉, 그렇죠. 그렇지. 이렇게 돼야죠. 안 물러나고 여기서 플레이해야 돼.
그러니까 얘는 쉽네요, 이렇게 그냥 생각 안 하고 그냥 하던 대로.
그렇죠. 그냥 앞에 있으니까. 자, 다시. 쭉, 그렇죠. 이런 느낌. 그래서 이렇게 만약에 그 서브를 넣으면은 굳이 그거를 백 쪽으로 올리는 게 아니고 루프, 전진성 루프도 약간 이렇게 횡이 있기 때문에 많이 꺾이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대각선으로 이런 느낌으로 얇게 전진 루프. 쭉 다시 서둘렀어. 자, 쭉, 그렇지. 이런 느낌. 이게 약간 결을 이용하면 빨리 뺄 수 있잖아요. 근데 늦추면 이것조차 안 돼요.
아, 이렇게.
늦추면 이것조차 안 되기 때문에 자꾸 3구에서 조금 당연히 빡빡하죠. 고수랑 하는데 그렇게 앞에 있으려면 빡빡하지만 떨어지면 더 할 게 없어요.
그러니까
아무리 회전이 많고 잘 걸어도 여기서 그러니까 정말 어떻게 보면 평범한 거잖아요. 평범하게 하나, 둘, 셋 이런 드라이브는 물론 안정감은 있지만 자극적이지 않죠. 이게 이승환님 정도 그런 분들이랑 게임할 때는 자극이 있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해주고 좋은 거는 후방도 치고 진짜 어려울 때만 이렇게 세게 나머지는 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진짜 안 될 때만 그렇게 해야지 기본적으로 그렇게 올리려고 하시면 안 돼요.
그렇죠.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뭐 게임을 그분이 아니고 다른 분들이랑 뭐 그 전에 뭐 왼손잡이 분이나 페월드 분 그런 분들이 했다. 그럼 이렇게 치면 안 되죠.
네, 공이 안 나오니까요.
공이 이렇게 오질 않으니까. 그리고 그렇게 타이트하지도 않고 그걸 이승환님이 잡아서 그냥 하나, 둘, 셋 평범한 루프를 건다고 해도 상대방이 뭐 타이트하게 들어오지도 않고. 그러니까 고수분들이랑 할수록 이승환님 더 타이트하고 거의 고수랑 비슷하게 쳐야 돼요.
그러면 그 타이트의 기준이 붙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그 사람들하고 좀 떨어져도 상관없어요.
그렇죠.
왜냐면
그런 분들이랑 할 때는 떨어져 상관이 없죠. 왜냐면 공이 안 나오니까.
들어가면 되니까 몸으로.
그렇죠. 근데 물론 그런 분들이랑 할 때도 붙어서 빨리 막 앞에서 가르면 좋은데 그런 분들은 또 약간 뭐라 해야 되지? 뚫리진 않고 또 박자가 빠르지도 않고. 근데 이제 아무래도 그것도 결국은 앞에서 치긴 좋긴 좋은데 문제는 뭐냐면 이승환님 그 박자를 못 맞춰 서두를 수 있다는 거예요. 더 이제 약간 뭐라 속된 말로 짬이 차서 이런 좀 그런 여유가 생기고 상대방을 읽는 그게 생기면은 약간 뭐 파울을 안 하고 약간 상대방을 가지고 놀 수 있죠. 제가 얘기했잖아요. 그런 분들이 그 전에 게임했던 분들이랑 게임하면 그러니까 선출들이 그런 분들이랑 게임하면 세게 안 치고 가지고 논다고. 왜냐면 어차피 할 줄 아는 게 디펜스밖에 없는데 뭐 굳이 세게 날릴 필요도 없는 거고. 근데 이제 이승환님한테 그런 여유가 생기면 조금 붙어도 되는데 약간 그런 여유가 없을 때는 아마 이승환님이 버거울 수도 있어요.
그럼 궁금한 게 제가 만약에 커트 한 번만 주실 수 있어요? 제가 이렇게 놓고 이렇게 길게 오잖아요.
예.
평소처럼 한 좀 살짝 길게 온다고 했을 때 이게 이렇게 있으면 이 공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근데 이 공이 아까처럼 이렇게 붙어 있으면 이게 나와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이렇게 나와요. 쳐야 돼요.
그렇죠. 이제 만약에 이제 조금 이거를 돌아서 본인이 제껴야겠다. 근데 상대방 커트는 많이 안 나오고 뜨지도 않아. 그럼 어떻게 잡아가지고 이제 짝 끊어가지고 이제 임팩트가 더 타이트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네.
스윙으로 걸 수 있는 게 아니고 뭔가 끊어주는 여기서 이런 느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소에 째던 거를 아까처럼 이렇게 그거 타이트한 걸 생각했어. 근데 좀 여유가 있어 찔 거예요.
예.
이때는 이걸로 쳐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붙어 있어도.
그렇죠. 그리고 이제 뭔가 더 타이트하겠죠. 자세나 짝, 그렇죠. 근데 이 정도면은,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돌았는데 맞잖아요. 그럼 이승환님 거 다 해도 돼요. 스윙이나 자세 다 해도 대신 이제 뭐냐면 공이 개운, 이승환님이 평소에 넣는 서브 넣고 돌아 제끼는 거는 이거란 말이에요. 그죠? 조금 여유가 있고 좋은 거지만 타이트하지 않아? 그러면 박자만 밀리는 거야. 더 탁탁 이 반박자 빠르게 나와야 되는데.
공이 빨라서 밀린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공이 아무래도 타이트하니까
그럼 이게 붙어서 그럼 타입 밀린 거죠. 붙어 있어서 아닌가?
붙어 있어도 밀렸다기보다는 이승환님이 생각했던 것보다 공이 빨리 온 거예요. 요 박자를 생각하고 돌아야죠. 이렇게, 그렇지. 이 박자로 돌아야죠. 그러니까 야구로 따지면 유희관이 오는 공 치는 거하고 박찬호가 던지는 공 치는 거는 타이밍이 다르잖아요. 준비도 다르게 해야 되고. 그 차이예요. 근데 둘 다 커트고 제가 봤을 때 둘 다 잡힌 거는 이승환님 분명히 제낄 수 있어요.
아무리 붙어 있어도
그렇죠. 그렇죠. 그런 느낌.
네, 좀.
근데 어때요? 좀 크죠? 그러니까 짝 이 느낌이 나와야 되는 거죠.
만약에 붙어 있는데 그 정도 파워가 안 나면 아까처럼 그냥 여기서 그냥 이렇게 그냥 리프로 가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이런 느낌을 해도 되고, 대신 노리고 돌았다. 그러면 조금 과감하게 하려고 하셔야 되는 거예요. 쭉, 그렇죠. 이런 느낌. 지금 어때? 약간 일로 나가는 그 감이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떨어졌으면 조금 밀리는구나, 이 정도.
그렇죠. 떨어지면 사실 할 게 없지. 떨어지면 루프 걸어야 돼요. 공이 나오질 않으니까. 근데 그 제낄 수 있는 건 원리는 뭐냐면 이 박자까지 본인이 생각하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물론 상대방에 따라 타이밍은 다르지만 이 박자가 와도 저는 제낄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반발력을 이용해서 만약에 커트가 팍 왔어. 빡! 그렇죠. 이렇게 제낄 수 있어요. 딱 끊어가지고 짧게. 약간 때리듯이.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했잖아요. 점착성 라바가 그런 거에 유리하다고. 다시.
서브가 안 돼, 이게 빨리 돌려고 하니까 서브가 안 돼.
자, 쭉, 그렇지. 이런 느낌으로 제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쨌든 리시브, 그러니까 결론은 리시브 할 때도 붙어야 되지만 3구도 붙어야 돼.
그렇죠. 가급적이면 붙어야죠. 쭉, 그렇죠. 다시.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할 때 이런 플레이가 나와버리면 원세트 보세요. 이런 플레이 꽤 나온다고요. 그러면서 약간 본인이 페이스를 못 찾으면서 끌려간단 말이에요. 그죠? 자, 쭉, 그렇죠. 이런 식으로 지금 정도 박자도 괜찮아요.
이러면 좀 느슨했죠.
근데 저야 뭐 지금 제가 여기 서 있으니까 저도 맞지 게임은 못 받아요. 대신 이제 아무래도 같은 오른손잡이끼리 할 때는 여기는 약간 좀 뻔한 학습돼 있는 코스이기 때문에 그럴 때 진짜 완전히 막 슈퍼파워로 칠 수 있는 거는 뭐 와도 상관없는데 약간 지금은 코스도 좀 어느 정도 보이고 상대방 이러고 있는 상황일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때는 약간 일로 걸어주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그 게임 보면은 잘하셨어요. 잘하셨는데 리시브만 조금 약간 꼼수. 이승환님한테 필요한 게 약간 꼼수예요. 꼼수. 그리고 롱플레이 붙어도 막 상대방이 막 제끼고 들어와도 물론 같이 빡빡 걸면 좋지만 안 되면은 이렇게 약간 얇게 해서 이렇게 루프성으로 버티고 그 다음에 정리가 하면 되는데 막 어거지로 본인이 막 안 됐는데 막 쫓아가서 제끼려고 하다가 미스나고 그런 게 몇 개 있거든요. 롱플레이가 꽤 나왔잖아요. 그죠? 그런 데서도 세진 않아도 계속 버틸 수 있어요. 왜냐하면 상대방은 패널되기 때문에 안 되면은 백 쪽으로 몰아주면 되잖아요. 그러면 이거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다시 공격을 잡고, 그러니까 내 맞드라이브에서 끝내려고 하는 것보다 본인 쪽으로 유리한 쪽으로 끌고 와야 돼요. 근데 그걸 막 같이 막 힘 대 힘으로 붙으려고 하면은 당연히 롱플레이 많이 해본 사람이 유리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어떻게든 그냥 백 쪽으로 몰아주고, 또 이승환님이 떨어져서 백드라이브 걸지만 그걸 갖고 잡아가지고 백드라이브 걸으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자꾸 몰아준다는 생각. 롱플레이도 그냥 먹어 지더라도 아 그냥 졌다 만족하지 마시고, 그런 분들이랑 할 때도, 왜냐면 이승환님 지금 탁구에서 롱플레이만 되면 사실은 더 편해지거든요. 게임할 때 미스할 게 더 없어지는데 롱플레이에서 꽤 승률이 낮단 말이에요.
맞아요.
그거를 그냥 몇 개 한 더 두세 개 더 버텼다고 만족해하지 마시고 득점하려고 하니까 약간 그것도 내 기술로 파워로도 이길 수 있어야 되지만 꼼수도 있어야 되는 거예요. 백 쪽으로 몰아주고 비벼주고 결정내고 해야지. 그거 한두 개 버텼다고 그걸 생각하지 마세요. 자꾸 몰아주고 강하게 해야지. 고맙습니다.